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삼정 KPMG 전략컨설팅 그룹의 이동석 전무입니다. 오늘 저는 불확실한 코로나십구 환경에서 우리 기업들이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resilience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Resilience라는 단어는 위기 상황을 잘 극복할 수 있는 체력, 그리고 위기 극복 후에는 이전보다 더 좋은 성과를 창출한다는 뜻입니다. 현재 코로나 사태로 글로벌 비즈니스 환경이 매우 불안전하고 향후 예측도 어렵습니다. 제가 금일 발표하는 내용이 우리 기업들에게 현 코로나 위기 상황을 잘 극복하고 포스트 코로나 대응 전략을 효과적으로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현 코로나 사태는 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와는 양상이 많이 다릅니다. 과거에는 금융 리스크 관리 미흡으로 발생된 위기이며 어느 정도 통제가 가능했고 예측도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근본 사태는 질병으로 위기가 발발하여 전 세계적으로 공급망, 실물 경제, 사회 시스템, 정치, 외교 등 세계 질서 전반에 걸친 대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 저희 KPMG 이십구 개 국가 전략 컨설팅 그룹에서 공동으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이커머스, 제약 의료 장비, 소매 유통, 통신, 헬스케어 등과 같은 산업은 현재 기준 작년 동기 대비 오히려 더 높은 성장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그 외 많은 산업들은 작년 대비 성장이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향후 육 개월 후에는 회복세로 돌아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금번 코로나 사태는 black swan 현상을 초래했다는 점에서 우리 기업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Black swan은 과거 경험으로는 전혀 예측이 안 되고 그리고 일단 발생하면 통제가 어려워 사회적으로 엄청난 파장을 가져오는 사건입니다. Black swan뿐만 아니라 green swan도 현재 상황이라면 언제든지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Green swan은 기후변화 시대에 미세먼지 등 공기오염, 자연재해 등으로 연결되는 사태입니다. 이 경우 농산물이 가격이 폭등하고 에너지 시스템이 붕괴되며 식료품 가격이 급등하여 우리 삶에 막대한 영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black swan 시대의 도래에 따라 현재 전 세계 많은 기업들은 기본적인 아주 근본적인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의 현재 비즈니스 모델이 과연 sustainable 할까? 그리고 resilience를 어떻게 강화해서 코로나 이후 더 성장할 것인가입니다. 저희 케이피엠지에서는 코로나로 인한 비즈니스 단계를 크게 네 단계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코로나에 대응하는 리액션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우리 구성원들과 기업의 safety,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resilience 단계입니다. Resilience 단계에서는 현 코로나 상황을 잘 극복하고 기회를 미리 선점하여 더 큰 성장을 위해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세 번째는 코로나 이전 단계로 돌아가서 기업이 recover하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코로나 이후 새로운 비즈니스 환경이 만들어지는 New Reality 단계입니다. 현재 우리는 일 단계와 이 단계 resilience 단계 초기에 있습니다. Resilience 단계에서 잘 준비한 기업은 삼 단계로 빨리 전환하여 recover하거나 또는 코로나로 인해 새롭게 형성된 사 단계 New Reality 환경으로 곧바로 점프하여 새로운 성장 기회를 얻게 됩니다. 현재 resilience 초기 단계에서 우리 기업은 어떻게 준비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한 단계에서 효과적으로 대응하지 못하면 다음 단계가 없거나 지속 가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Black swan 시대에 resilience를 강화하기 위해서는 우선 기업 가치에 대한 개념부터 정립해야 합니다. 케이피엠지가 제안하는 resilience 강화 방안은 True Value 전략입니다. 즉, 그냥 기업 가치가 아니고 진정한 기업 가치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는 과거와는 비즈니스 환경이 매우 달라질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해관계자 환경의 변화가 예상됩니다. 현재까지 우리 기업의 핵심 미션은 주주가치 제고이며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우리 기업들은 고객들에게 차별화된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해 왔습니다. 하지만 포스트 코로나에서는 이해관계자 구조가 지금보다 복잡해질 것입니다. 우선 공급망과 수요망이 붕괴되고 재편되며 고객과 구성원, 파트너사, 사회 시스템, 정부, 글로벌 이해관계자들의 관계가 얽혀있는 새로운 룰이 생겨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기업들이 새로운 사회적 이해관계자를 소홀히 하고 기존 주주나 고객 중심으로 사업을 전개한다면 아무래도 기업의 resilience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Black swan 시대에서는 아무리 이익을 많이 내는 기업도 예상치 못한 환경적 변화로 한순간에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과거 우리 기업이 주주가치 제고를 financial value 극대화 중심으로 그 전략을 전개했다면 앞으로는 새로운 이해관계자들의 가치도 함께 고려하여 기업의 전체 true value가 극대화되는 전략으로 고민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Black swan과 디지털 시대에서는 더 많은 이해관계자들의 가치를 창출하는 것이 우리 사업의 안정성이나 시장성, 성장성 측면에서 더욱 강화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슬라이드가 True Value Framework입니다. 왼쪽 그래프처럼 기업은 매출을 극대화하고 비용을 최적화하여 이익을 창출합니다. 이것이 Financial Value입니다. 하지만 black swan 환경에서는 새로운 가치, 그 social value도 함께 창출해야 사업 기반이 탄탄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대기업이 중소기업과 상생을 위해 해외 판로를 같이 개척해 나간다면 긍정적인 사회 효과를 창출하게 됩니다. 산업 현장에서 산업 보안 혁신을 통해 안전사고가 제로화되면 부정적인 사회 효과, 리스크가 제거되어 기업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방지합니다. 그리고 기업이 recycle 기술 혁신을 통해 환경적으로 기여한다면 긍정적 환경 효과가 창출되어 기업 가치는 올라갑니다. 반대로 기업이 조직이나 경영관리 혁신을 하지 않으면 기업 가치에 마이너스 영향을 줍니다. 또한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이 혁신적인 언택트 온라인 서비스를 제공한다라든지 사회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는 혁신적인 실버 사업을 할 경우 financial value와 social value 모두 플러스가 됩니다. 이렇게 financial value와 social value를 같이 창출해 나간다면 기업의 진정한 가치, true value가 올라가게 됩니다. 따라서 기업의 resilience는 강화됩니다. 그 비알티, Business Roundtable이라는 미국 이백 대 대기업 최고 경영자로 구성된 협의체에서는 최근 회사는 주주를 위해 존재한다 라는 주주만의 우선 원칙을 폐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논리는 기업이 직원, 협력사, 지역사회, 정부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 가치도 함께 고려돼야 기업이 지속 가능해지고 결국 주주 가치도 보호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실제 최근 주가를 보면 social value가 강한 기업들이 그렇지 않은 기업들보다 주가가 높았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 년 삼월 말까지 주요 글로벌 기업들의 주가 동향을 보면은 social value가 높은 기업들 백사십 개 기업들이 시장보다 칠 퍼센트 이상 주가가 상회하였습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보면 다음 기업들은 social value 전략이 강한 기업들인데 코로나 기간 동안 주가와 이익을 좋게 나타나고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잘 쓰시는 엠에스 팀즈 그리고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다양한 온라인 언택 서비스를 제공하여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구글 같은 경우는 전통적인 광고, 플랫폼 사업 외에 생명공학, 온라인 교육, 뭐 헬스케어, 그 미래 모빌리티 사업 등 사회적 가치 창출이 가능한 이 사업 포트폴리오를 구축해 오고 있습니다. 필립스도 climate change나 헬스케어 기반의 실버 사업 전략을 강화하여 재무적 가치를 높이는 한편 social value도 함께 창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들은 True Value 기반의 resilience 전략을 수립한 후 세 가지 재무, 운영, 시장 관점에서 과제 도출이 필요합니다. 재무 측면에서는 전략적 cash flow 관리가 중요하고 운영 측면에서는 기업이 True Value 관점에서 과연 지속 성장 가능한지 검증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시장 측면에서는 포스트 코로나 및 디지털 환경에 대응할 비즈니스 모델을 선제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먼저 재무 측면의 대응 전략입니다. 재무 resilience 강화를 위해서는 우선 현금 흐름, 유동성, 수익성 관리 강화가 필요하고, 두 번째, 자금 운영 및 이 자금에 대한 contingency plan 수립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코로나를 기회로 활용하여 투자를 위한 자금 확충 방안이 필요합니다. 구글의 경우 광고, 플랫폼, 자율주행, 생명공학, 에이아이 등 사업별 그리고 시나리오별로 cash flow를 전략적으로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구글은 이천이십 년 일 분기 기준으로 현금성 자산이 무려 천백칠십이억 달러이며 이는 평상시에 구글이 cash flow 관리를 전략적으로 잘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일본 기업들의 경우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그리고 중국에서 비용 증가로 현재 중국에서 운영 중인 많은 일본 기업들이 중국 외 지역으로 생산시설 이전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백이십이 개 일본 기업이 현재 중국에서 철수를 검토하고 있으며 이 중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이 베트남으로 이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본 기업들은 이러한 사업과 운영 전략에 맞추어 자금 운영과 자금의 배분을 위한 contingency plan을 수립 중에 있습니다. 중국 기업들의 경우 이미 코로나를 기회로 활용하여 글로벌 투자를 적극 준비 중에 있고 자금 확충 방안 마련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운영 측면의 대응 전략입니다. 운영 resilience 강화를 위해서는 기존 사업 우선순위와 및 포트폴리오 강화, value chain 혁신, 그리고 디지털 업무 환경 구축 등의 대비가 필요합니다. 기존 사업을 true value 관점에서 과연 현재 사업이 재무적, 사회적으로 지속 가능한지를 한번 검토하고 우선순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선순위에 따라서 신기술에 투자하거나 사업을 강화하거나 또는 필요시 downsizing 하거나 매각하는 등 전략적 의사결정이 필요합니다. 구글이나 브리티시 페트롤리엄과 같이 value chain상에서 기술 혁신과 조직, 프로세스 혁신을 통해서 에너지와 이산화탄소를 대폭 절감하고 재무 원가도 엄청 절감하여 기업 가치를 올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장 측면의 대응 전략입니다. 시장 측면의 resilience 전략은 코로나 종료 후 우리가 경험하게 될 새로운 환경과 black swan 시대에 선제적 대응을 하기 위한 방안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새로운 범산업적 그리고 범사회적 이해관계자 account가 정립될 것이기 때문에 이들 니즈에 부합하는 새로운 가치 창출과 선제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포스트 코로나와 개인의 디지털 시대에 부합하는 과감한 사업 포트폴리오 재편을 통해 기업의 resilience를 강화해 나가야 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black swan 시대의 본격 도래에 따른 true value 정립입니다. 둘째, resilience 확보를 위해 포스트 코로나와 디지털 시대에 부합하는 사업 모델과 경영관리 체계를 재무, 운영, 시장 관점에서 핵심 과제들을 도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셋째, 실시간 대응을 위한 외부 partnering 그리고 war room 구축이 필요합니다. 특히 기업 혼자서는 전 세계적으로 급변하는 환경 변화 속에서 중요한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캐치하고 정합성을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외부와 전략적 partnering을 통해 같이 대응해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Never waste a crisis입니다. 즉, 지금의 crisis라는 기회를 절대로 낭비하지 말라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그 말씀드린 내용이 현재 위기 상황을 우리 기업들이 잘 극복하고 그리고 효과적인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뭐 궁금하거나 같이 또 discussion이 필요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